이미지 저작권 문제를 항의하는 개인 작가로 위장한 악성코드 이메일이 유포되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이메일 제목은 “안녕하세요 김진연작가입니다. 제가 제작한 이미지를 사용하셔 메일 드려요. 저작권 관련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일 내용에는 자신이 개인 작가, 제작자 이며 자신이 제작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다며 사용을 금지해 달라고 당부하며 원본 이미지를 보낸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첨부된 압축 파일은 디자이너들이 대용량 자료를 보낼 때 많이 사용하는 이스트소프트 알집의 EGG 포맷을 사용했습니다. 관련 업계 종사자라면 무심코 파일을 실행시켜 악성 코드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첨부 파일에는 이중 확장자로 이미지 파일인 것처럼 위장되어 있는 바로가기 엘엔케이 파일과 악성 코드가 심어진 실행 파일이 포함되어 있다. 악성 코드가 심어져 있는 랜섬웨어 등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이와 유사한 악성 코드 이메일을 통해 많은 사용자들이 랜섬웨어 피해를 본 바 있습니다. 메일 내용에 나오는 개인 제작자, 작가의 이름은 김진연 외에도 하시은 등을 사칭하고 있으며 보낸 메일 주소는 포스트엠 골뱅이 유비에이이디유 닷컴, 포스트엠 골뱅이 에프엘오비이디유 닷컴 등 다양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악성 코드의 유포로 의심되는 이메일을 받거나 피해를 받은 경우 즉시 경찰청 사이버안전국의 사이버 범죄신고 상담 사이트 사이버뷰로 폴리스 지오 점 케이알 나 한국인터넷진흥원 백십팔 사이버 민원센터 등으로 신고해야 합니다.